안녕 여러분, 경험 나누는 경험주입니다. 오늘 이야기 해볼 얘기는 조회수에 관한 얘기예요. 조회수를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회수 올리는 방법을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많은 사람들이 보면은 조회수가 올라가죠. 근데 많은 사람이 보지 않으면 올라가지 않아요. 이건 당연한 얘기고, 그 다음에 다른 방법을 제가 하나 찾아낸 게 있는데, 이거는 이제 자기 태블릿 피씨가 있잖아요. 그리고 컴퓨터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재생 목록을 만들고 그 재생 목록을 계속 반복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런다고 조회수가 일억, 이억까지 가지 않습니다. 제가 해본 결과 조회수는 대략 일에서 시작했을 때 팔십 정도나 칠십사 정도 되니까 멈추더라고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마 구글 그 똑똑한 알고리즘이 그거를 캐치를 하고 막는 것 같아요. 더 이상 조회수가 올라가지 않게. 그래서 제가 지금 영상에 다 그거를 해보고 있는데, 어떤 영상은 칠십 몇 가지 올라가고 어떤 영상은 백까지 올라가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제 뭐 구독자가 한 명이나 두 명, 뭐 다섯 명, 오십 명 이러신 분들은, 아, 그래도 남이 내 채널에 들어왔는데 좀 조회수가 높으면 그래도 이게 클릭할 확률이 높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조회수를 이게 조작이라면 조작이고 제 걸로 계속 그냥 반복 재생을 한 겁니다. 반복 재생을 해서 그렇게 올라가는 방법도 있다고 하니까, 혹시 마-, 나는 조회수가 너무 안 돼 포기해야겠어 하시는 분들은 포기하지 마시고 자기 태블릿 피씨나 노트북 아니면 핸드폰도 되거든요. 핸드폰으로 재생 목록을 만들고 계속 돌리세요. 계속 돌리다 보면 칠십, 칠십사까지 올라갑니다. 어떠신가요, 여러분? 조회수로 고민하거나 아, 내 채널은 조회수가 너무 안 나와 하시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이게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 부탁드릴게요. 안녕.